항암 정력이 좋고요. 특히 남성들의 정력에는 아주 최고예요.
우리 집에 집사람한테 그 얘기 하지 마세요. 내 이것만 먹으라고 갖다 먹이면. 엄청나게 덩치가 큰 문화재들. 야, 크다. 얼마나 큰 권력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동원했을까. 덥지? 네. 빨리 마치면 좋겠지?
물이라고 하는
어디 저게요?
예, 저기 참나무 요에 있는 지금 여기 예, 참나무.
그런 거 몰라와.
네, 순발력 테스트를 열자 문답 시간인데
세금 안 내고 살 순 없나요?
역시
사람이라면 안 된대. 힘센 사람이 안 되겠는데.
네.
이게 아주 힘이 센 사람이라면
이라면
언제 어디서나 그게 ubiquitous라고 했는데 ubiquitous가 맞습니까? ubiquitous가 맞습니까? Quotus. 예, ubiquitous가 언제 어디서나 그런데 제가 뒤에다 하나 더 붙이면 안 되겠습니까? 모두가 정보 격차가 없도록. 와보니까 참 좋습니다. 좋고요. 그 시장님을 만나봤더니 여기도 도시가 커져서 고민이 많답니다. 그래서 제가 서울과 비교하면 그런 고민은 고민도 아닌 것 같습니다.
하나, 액션! 하나야 하나.
Can you hear them? Can you hear them?
컷!
다시 할게요. Can you hear them? 한 번 더 하래. 예, 발음이 안 좋대요.
저희는 다 오케이인데 한번 예.
예. Can you hear them?
컷! 예. 한번 편안하게 부탁드립니다. 액션!
안 편한 말을 시키면서 편하게.
지금 좋으십니다. 이 정도면.
Can you hear them?
하나 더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Can you hear them?
Can you see them? Cut. 아, 진작 돈 주고 배울걸. <laughs> 아, 대통령 할 줄 알았나, 내가. Can you see them? Can you see them?
Right.
Then. Can you see them?
Mm-hmm. It's fine.
Can you see them? Why don't you come feel Korea? It feels wonderful. Cut. It feels wonderful. Cut. It feels wonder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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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feels wonderful.
이거는 대통령님 이런 제스처를.
It feels wonderful.
컷! 오케이입니다.
사랑하고 아이 낳고 지금은요 손녀가 참 귀엽고 이쁩니다. 뻔하죠. 아무리 이뻐봤자 그 물씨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죠. 저를 보고 상상을 하십시오. 제 희망은 제보다 예뻤으면 좋겠다.
수고들 하십시오. 나는 갑니다.
어디서나 그런데 제가 뒤에다 하나 더 붙이면 안 되겠습니까? 모두가 정보 격차가 없도록. 와보니까 참 좋습니다. 좋고요. 그 시장님을 만나봤더니 여기도 도시가 커져서 고민이 많답니다. 그래서 제가 서울과 비교하면 그런 고민은 고민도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카메라. 로, 액션. 하나에 하나.
Can you hear them? Can you see them? Can you see them? Then. Can you see them?
Mm-hmm. It's fine.
Can you see them? Why don't you come feel Korea? It feels wonderful.
Cut.
It feels wonderful.
Cut.
It feels wonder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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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feels wonderful.
이거는 대통령님 이런 제스처를.
It feels wonderful.
컷! 오케이입니다.
사랑.
물이라고 하는.
어디, 저게요?
예, 저기 참나무. 요에 있는 지금 여기, 예, 참나무입니다.
이거 대통령도 몰라와.
네, 순발력 테스트를 열자 문답 시간인데
세금 안 내고 살 순 없나요?
역시
사람이라면 안 된대. 힘센 사람이 안 되겠는데.
네.
이게 아주 힘이 센 사람이라면
이라면
언제 어디서나 그게 ubiquitous라고 했는데 ubiquitous가 맞습니까? ubiquitous가 맞습니까? quitous. 예, ubiquitous가 언제? Can you hear them?
컷!
다시 할게요. Can you hear them? 한 번 더 하래.
예, 저희는 다 오케이인데 한번 예.
예, 발음이 안 좋대. 예. Can you hear them?
컷! 예, 한번 편안하게 부탁드립니다. 액션!
안 편한 말을 시키면서 편하게.
감사합니다. 지금 좋으십니다. 이 정도면.
Can you hear them?
한번 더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Can you hear them? Can you see them?
컷!
아, 진작 돈 주고 배울걸. <laughs> 대통령 할 줄 알았나, 내가.
항암 정력이 좋고요. 특히 남성들의 정력에는 아주 최고예요.
우리 집에 집사람한테 그 얘기 하지 마세요. 내 이것만 먹으라고 갖다 먹이니.
아, 저희가
큰, 엄청나게 덩치가 큰 문화재들. 야, 크다. 얼마나 큰 권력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동원했을까. 덥지? 네. 빨리 마치면 좋겠지?